안녕하세요. 다와라다육입니다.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laughs> 안녕히 주무셨어요? <laughs> 예, 오늘도 다육이를 더 찍어봅니다. 예, 오늘 다 주말에 가족들과 맛있는 것도 드시러 가시고 행복하게 그래 보내세요. 오늘은 오르간 에보니 금 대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얘가 오르간 에보니 대품입니다. 억수로 크죠? 예, 값도 그래 비싸지 않아요. 예, 이만 키워놨어요. 멋있죠? 그죠? 얘가 오르간 에보니 대품입니다. 오르간 에보니 마리아도 있습니다. 근데 커팅을 해가지고 지금 아직 안 심었어요. 뿌리는 났는데. 마리아는 조금 더 비싸고 에보니는 저렴해요. 그래도 이렇게 키워놓으니까 멋지죠? 그죠? 예. 얘가 오르간 에보니입니다. 예. 그럼 판매 영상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1번은 흑장미 백금입니다. 저때 흑장미 백금 금방금방 팔렸거든요. 얘가 반띵으로 났어요. 한번 보세요. 예. 아직 어려서 좀 그거 한데, 그래서 얘 조금, 예, 반띵 흑장미 백금 아예 한 입 정도, 예, 보시면 한 입장 정도가 지금 금이 조금 그게 해요. 예. 사이즈가 잠시만요. 사이즈가 4cm 조금 넘네요. 예. 이 아이 1번 45,000원입니다. 1번 45,000원 흑장미 백금입니다. 2번으로 갈게요. 2번입니다. 2번은요 로즈메리라고 합니다. 로즈메리인데 얘는 소형종입니다. 근데 자구값이 엄청나요. 그래서 요 보면 얘가 지금 사이즈가 겨우 한 2cm 2cm 조금 넘어요. 근데 이런 아이가 170, 180까지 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100, 한 20만원, 30만원? 알짱이 이렇게 조회 보시면 나와요. 얘들보다 영 못한 것도 90만원 이랍니다. 얘 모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모주입니다. 근데 지금 커팅을 해가지고 지금 뿌리 오늘 무제가 묻어가지고 지금 애가 강이 별로 안 나요. 근데 엄청 예뻐요. 예쁘니까 뭐 자구 하나에 옛날에 뭐 170, 180 했겠죠. 근데 오늘은 우리는 좀 저렴하게 내려고 해요. 그래도 비싸요. <laughs> 예, 예. 다시 애기한테 가볼게요. 예, 이 아이가 뭔가 값이 좀 해서 나는 또 이 아이 지금 현재로 요 보시면 70만원 해놨거든요. 해놨는데 나 70만원 받고 이 한 개를 못 드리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 무지가 있거든요. 똑같이 생긴 무지예요. 예, 그 아이하고 같이 드릴게요. 이두 흑자 로즈메리 이 정도 인물 같으면 로즈메리 최상급입니다. 예, 다 안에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최상급이거든요. 로즈메리 1두 하고요. 무지 1두 하고 2두 해서 70만원 드릴게요. 예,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3번입니다. 3번은 아까 메인에 보였다시피 오르간 에본입니다. 예. 아마 이런 아이 멋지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실뿌리 났어요. 야가 지금 자구가 아닙니다. 모주입니다. 모주. 예. 한두 단 나시면 커팅 치면 자구 잘 나고요. 판매도 잘 됩니다. 사이즈 한번 보세요. 10cm 정도 됩니다. 예. 얘가 크면 아까 그 애처럼 그렇게 돼요. 그냥 보기도 멋지죠. 그죠? 자구도 잘 납니다. 값도 그리 안 비싸고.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두 단만 더 나면 될 거예요. 예. 얘가 오르간 에본입니다. 안에 녹 잘 들었어요. 보이시죠? 예, 8만원입니다. 3번 오르간 에보니 8만원입니다. 4번으로 갈게요. 예, 4번은 행복이. 행복이. 예, 행복이 마리아입니다. 수영 좋죠? 안에 금도 좋고 녹도 좋고 인물 반듯하죠? 잘생겼지? <laughs> 예, 다 보여드릴게요. 요새 앞전에 커팅한 것들 다 모주가 많아요. 자구도 있고 빨리 커팅한 것들은 자구도 있고요. 예, 얘도 보니까 현재는 모주네요. 자구 아닙니다. 사이즈가 좀 돼요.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 8cm, 7.5cm 정도 됩니다. 예, 행복마리아 예, 12만원입니다. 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5번으로 갈게요. 5번입니다. 소피아라고 들어보셨는가 모르겠네요. 자구 하나에 작년 한 이맘때쯤 한 500만원씩 했습니다. 그런 아이입니다. 예, 지금 얘는 철화입니다. 철화가 잘 안 나는데 우리 집에는 철화가 잘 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생울도 있어요. 예, 예쁘죠? 그래서 이 아이는 아무리 감이 떨어져도 이 아이는 제가 못 들고 오겠더라고요. 예, 소피아 35만원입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예. 소피아 철화. 이런 아이들은 좀 귀합니다. 철화래도. 예, 35만원입니다. 사이즈 한 5cm 조금 넘고요. 똑같아요. 예, 두 개 다 4.5, 5cm, 5.5 이렇네요. 예, 소피아 철화입니다. 그 다음 6번으로 갈게요. 예, 6번은 키메라금입니다. 오리지널 키메라금. 색 잘 묻었죠? 반질반질하이, 탱글탱글하이, 탱글탱글. 애기들, 젊은 아가씨들 볼땡이 같대, 볼땡이. <laughs> 보세요. 얘는 자꾸 키워난 겁니다. 예, 제법 됐어요, 키워난지. 뭐 여기 보시면 뭐 요 똑 따도 될 것 같아요. 요 부분 밑에 한 단 두 단 있으니까. 예, 키메라 4만, 어저께는 변종이 내가 5만원에 팔았죠, 그죠? 예, 6번 키메라 45,000원입니다. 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7번으로 갈게요. 예, 7번. 7번은 그린 백금입니다. 그린 백금. 수형 멋지죠? 금도 잘 물었습니다. 반짝반짝하죠? 요새 흑장미처럼 이런 애들이 좀 잘 나가더라고요. 흑장미 없어서 못 팔았어요. 그린 백금은 저는 나는 매장에서 처음 팔아요, 지금. <laughs> 예. 그린 백금입니다. 예. 보이시죠? 예. 그린 백금 35,000원입니다. 예. 오늘 7가지 아이 보여드렸고요. 예. 열심히 뭐 제가 좀 나름 저렴하게 드린다고 하는데 뭐 어떨란가 모르겠어요. <laughs> 하여튼 여러분들도 다육이 오늘 농장에서 이렇게 유튜브 보시다가 한번 오셨다 가셨거든요. 오시다 가셨는데 잘 모르신다고 해갖고 좀 이것저것 말도 하고 이래, 대화도 나누고 이랬는데 참 재미있었어요. 궁금한 거 있고 가까운 데 계시거나 하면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예.
항상 감사하고요. 다와라 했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